껌딱지 두 명이네. 조심 조심 천천히.
천천히.
어 그래 그래.
봐봐, 나 밥 하나 들어.
출발합니다.
네, 일단 입을 잡으세요.
네. 우리 집이
아, 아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돼?
빨리 간다. 이거 보러.
가자, 가자. 아, 그리고 왜 가져왔어?
그런 거 아니야?
네. 예쁜 짓.
Do what I wanna. Minimal drama, no, it's not a problem. I'm good for the summer. Get into trouble, let's party till sunup. I'm not saying uncle. Popping the knuckles, can't turn on the ruckus. Yeah, this is a struggle, yeah. We steady climbing to the tip top of the night. I feel so high whenever I am.
여기 있어.
Wish that I, wish I could stay forever feeling good right now.
아, <laughs>
It's like
야, 물론
가자.
gravity got me all fucked up. When it goes around, it comes around, and then it all comes crashing down. I never needed anybody like I do now.
뭐라?
Lights on, friends gone, there's nobody around.
다 했다. 다 탔다. 뭐라고 썼어?
I came up and everybody else went down for the count. Stick around for the countdown. Stick around for the countdown.
맛있지?
어. 네. 진이도 진이도 딸기 농장 좋아해요.
음, 그래? 음.
아.
해리야, 가자. 가자.
가자.
응.
가자 가자 빨리.
아, 집에 가야 되는데?
맛있는 간식, 특별한 간식, 행복한 간식을 주세요. 즐거운 간식, 풍성한 간식.
봐봐, 안녕.
아, 뽀로로야? 뽀로로도 안녕 그런다. 안녕 친구들 해봐.
내비를 찍고 가야겠네.
아,
음. 아까. 네.
이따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말해. 알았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고 인사해.
어, 새해 복, 선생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좋은가 봐.
아이고.
<laughs>
또 그렇게 할 줄은 어떻게 알아?
복 많이 받고 건강해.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야지. 감사합니다 했어?
해리 안 했어. 해리 빨리.
부끄러워가지고.
감사합니다. 같이 손잡을래.
알았어. 테리야 점프 점프 해봐.
내비 잡으러 가자. 점프 점프.
테리야 봐봐.
이모 안 와, 안 와, 나. 이제 와서 안 와.
깎아 확인하고.
언니가 준대, 언니가. 언니 어디 있어? 언니 깎아줘요. 그래. 이거 말고 이것도 있어. 동결과일 줘.
어. 언니 고마워해야지.
언니 고마워.
어깨춤 <laughs> 언제까지 어깨춤 추기.
어떻게 알지? 닭을 반, 그리고 그게 그 왜 저게 뭐냐면 그걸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옳지. 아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어메, 너 왜 또 해?
엄마 별이 올라갑니다. 슝. 언니 별이 올라갑니다. 슝. 둘이서 만났습니다. 둘이서 내려옵니다. 짠.